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 스튜디오에 두 분의 원장님이 오셨는데 앞에 지아 에스테틱 원장님이 오셔서 첫 영상을 촬영을 하셨고 이제 유니스뷰티 원장님이 두 번째 촬영을 들어오셨습니다. 이 유튜브 영상을 오늘 처음 시작을 하시기 위해서 여기로 오셨거든요. 그래서 원장님 일단 인사를 하시고 우리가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 광안리에서 유니스뷰티를 운영 중인 이윤이라고 합니다.
네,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제품 판매 쪽, 온라인 쪽에서 좀 유명하시잖아요. 사실 경력이 지금 얼마나 되셨어요? 온라인 판매 경력만
온라인 판매한 지는 지금 한 7년 정도 됐고요.
7년. 원장님 총 경력은 관리사로서의 경력
관리사로 경력은 14년째예요.
14년.
네.
지금 전국 각지에서 원장님께 제품을 사시는 고객들이 많고, 제가 실제로 이제 제품을 납품을 해드리면서 보면 정말 다양한 연령대와 다양한 피부 타입의 고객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지금 원장님께 제품을 구매해간 그런 고객들이 몇 명쯤 되죠?
대략 한 2,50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번 정도는 다 구매하신.
2,500. 와, 2,500명에게 제품을 권하면 상담을 한 횟수는 진짜 어마어마하죠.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보통 상담을 어떤 식으로 많이 해주세요? 방법이라든지, 보통 카톡?
네, 카톡이랑 요즘에는 또 인스타 DM으로 문의도 많이 오시고요. 그리고 또 제가 스토팜도 같이 운영 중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쪽에 이제 톡톡 상담 관리라고 해서 그쪽으로도 많이 문의 주시고요.
어떻게 원장님을 알고 접속을 해야 하죠? 일단 여기 인스타 아이디 하나 올려드리고, 또 샵 주소 하나 올려드리고, 또 뭐 올릴까요?
네네. 네.
연락처?
연락처하고 그다음에 저 스토팜 주소.
스토팜 주소랑, 그런 것들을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찾아서 이 영상을 보신 고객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응원의 댓글들 밑에 많이 달아주시고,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라인을 통해서 원장님께 상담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원장님께서 관리사를 하셨기 때문에 특히나 그 제품들에 대한 임상이 샵에서 바로바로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고객 상담할 때 거의 다 반영이 되고 있죠.
그쵸. 아무래도 도움이 많이 되죠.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유튜브를 하시면서 앞으로 어떤 영상을 올려드릴 건지에 대한 이야기도.
제가 지금 이제 샵도 운영 중이고, 그다음에 온라인 판매도 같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저는 샵에서 관리하는 영상도 좀 올려드리고요. 어떤 프로그램이 있고 어떻게 관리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약간 힐링될 수 있게끔 이제 테크닉 동작 같은 것도 올려드리면서, 이제 제가 또 주력으로 하는 것도 이제 화장품이기 때문에 제품에 대한 설명을 좀 많이 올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제품을 많이 사놓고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모르는 분이 너무 많으세요.
그렇죠. 또 원장님께 구매한 게 아니더라도 타 제품도 같이 이게 맞게 쓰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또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올바른 사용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이 제품을 샀을 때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또 많거든요. 그런 것들도 좀 올려드리려고 해요.
알겠습니다. 참 경력이 많으신 분들이 또 많은 고객들을 관리를 해보셨기 때문에 그 노하우는 제가 이제 익히 봐서 잘 알고 있고요. 우리 사실 원장님 샵이 이번에 이전을 하면서 광안리로 이전을 하면서 제가 직접 같이 다니면서 우리가 가게를 봤잖아요. 근데 광안리로 한 이유도 전국적으로 고객이 워낙 많으시다 보니까 그 고객들이 광안리 매장으로 쉽게 관광지니까 찾아오기 위해서 원장님 샵에 미리 말씀을 하고 샵에 찾아오기 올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해도 되는 거죠.
네, 당연히. <laughs>
혜택이 좀 있습니까? 원장님 찾아뵈러 타 지역에서 오면.
타 지역에서 오시면요.
네.
물론 제가 정성을 다해서 해드리는 거는 물론이고 오시면 제가 조그만 거라도 챙겨 드릴 거니까.
챙겨드리고. 네, 이 영상을 부산 지역이 아닌 타 지역에서 보시는 분들은 샵에 놀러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광지잖아요. 또 광안리니까.
네, 근데 실제로 그렇게 오시는 분들도 사실 계시고요.
있으시죠. 네. 또 그렇게 얼굴 보고 간 고객은 아무래도 상담을 좀 더 깊이 해주고 좀 애정이 가죠.
<laughs> 네, 맞아요.
그런 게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튜브를 이제부터 시작을 하셨는데 영상을 한두 개 올리고 말 게 아니니까 앞으로 꾸준히 올리겠다는 약속을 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객분들께. 네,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첫 영상이니까 진짜 좀 응원을 많이 해주십시오. 그리고 앞으로 영상이 자주 올라오지 않으면 원장님께 카톡으로 왜 영상 올려주지 않냐고 계속 압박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압박을 받으시고 오늘 첫 영상은 여기서 네.
그리고 잠시만요. 저희 이제 구독해 주시는 분들 제가 어떤 영상을 좀 올렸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조금 올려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참고해가지고 영상 한번 찍어가지고 올려드릴게요.
피부 고민 같은 것들도 댓글에 남겨주셔도 되겠죠.
네.
네, 그렇게 하시면 원장님 영상을 찍어주신다고 하니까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네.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